자, 오늘 우리 목요 큐티팀 큐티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제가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topic은 예수님의 자가증언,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를 증명하는 증언하는 내용에 대한 말씀이죠. 그 다음에 이제 본문 해석, understanding입니다. 예, 이야기입니다. 자, 요한복음 5장 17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자, 그들은 이제 앞부분을 봐야 되겠죠. 지금 요한복음 5장에는 베데스다의 못에 38년 된 병자가 치료받는 사건이 있죠. 그런데 이날이 안식일이었잖아요. 그 안식일 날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유대인들이 비난을 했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치료받은 사람이 성전에서 예수를 만나서 그 예수님을 그 유대인들에게 그분이 예수다 이렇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되죠. 바로 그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예수님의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을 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가 일하니 나도 일하신다. 그게 바로 그 치유의 역사를 얘기하죠. 치유의 역사. 또 뭐 복음 사역도 얘기하고요. 가르친 사역도 얘기할 수 있고요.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옳은 말을 하는데도 유대인들은 그게 비위에 거슬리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다림줄에 걸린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진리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가 바르게 성경을 가르쳐도 비난하고요. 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신학대로 이 기준이 정해진 사람들이죠. 예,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안식일을 범한 게 뭐에서 범했던 거죠? 이 38년 된 병자에게 내 자리를 들고 가라. 예, 자리를 들고 가는 게 그게 안식을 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의 치유의 관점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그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거, 자리를 들고 간 그거, 예? 그걸 가지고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죠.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니라. 자, 예, 뿐 아니라, 예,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 친아버지죠. 친아버지.
그런데 유대인들은 친아버지로 인정을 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이런 데서 갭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도저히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봐도 깨닫지 못하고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우둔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죠. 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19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참 여기 보면은 예수님은 진짜 효자예요. 아버지가 하는 일을 보고 따라서 한 거예요. 오늘날 자식들이요, 부모가 하는 걸 보고 따라서 하는 건 바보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미래가 불행하잖아요. 미래가 불행해. 현재도 불행하고요. 여러분, 인생을 오랫동안에 살아본 이 부모를 따라서 살아가면 실수를 줄일 수 있잖아요. 실패를 줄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무조건 부모를 반대하고 부모를 따르지 않는 이 어리석고 미련하고 우준한 자들이 이 땅에는 많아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애들 여러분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 팔포시대라고 말하잖아요. 애들은 빨리 머리가 깨우쳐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는 아버지 일을 하시는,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보고 나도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른들이 하는 일을 보고 더 지혜를 얻는 것이 자식들이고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에요. 기존 세대를 무시하고 단절하려고 하지 말아라. 예수님도 아버지와 동등하지만은 아버지를 무시한 적이 없어요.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는 선언하고 있잖아요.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버지가 하는 일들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성경을 기준해야죠. 내 맘대로 하지 말고요. 우리는 그래서 자유주의와 종교다원주의자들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이단도 배격하는 거예요. 왜? 아버지는 그렇게 일하지 않잖아요. 아버지가 여러분 진리에서 이탈합니까? 자유주의적 그런 이 개념으로 일하십니까? 종교다원주의처럼 다른 신에게도 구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합니까? 이단들처럼 자기들의 집단을 세우고 그렇습니까? 목사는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고 예수님만 드러내는 게 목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목사가 스타가 되는 날부터 목사는 타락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한다. 아버지가 하는 것만 해라 이 말이에요. 아버지가 뭐 하셨죠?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죠. 그 다음에 자기의 독생자신 예수를 보내서 인류를 구원하셨죠. 내가 죽어서 구원은 못해도 살아서 전도는 해야 될 거 아니냐. 복음 전하고 교회가 선교를 해야 되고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오늘 아버지가 행하는 일을 합시다. 아버지가 하지 않는 일은 하지 말고요. 아버지가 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아버지 일을 하는 것처럼 호도하지 말고요. 아버지를 욕되게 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아버지가 행하시는 일을 합시다. 성경에 아버지가 행하시는 일은 뭐예요? 죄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시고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요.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세계의 땅끝까지 복음 전하고요. 우리 선교하고요. 구제하고요. 영혼 구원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치유도 하고요. 가르치기도 하고요. 우리 그와 같은 일을 행하는 우리가 돼야 돼요. 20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아버지를 따라서 하는 그 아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지요. 오늘 여러분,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은 하나님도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자기가 행하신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여러분 성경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가가 다 보여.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기준해서 사셔야 돼요. 내 생각대로 믿지 마시고요. 신학대로 하지 마시고요. 어중이 떠중이대로 하지 마시고요. 매일 주야로 말씀 묵상하며 이 말씀에서 아버지가 행하신 것을 아들인 저와 여러분들도 보고 하자는 거예요. 보여주신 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것을 아들이 그대로 하시는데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시잖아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그랬죠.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거라고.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행하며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거라고. 우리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아버지가 보여주시는 거 뭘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요. 자, 너희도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정말 하나님의 일하다 보면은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놀라운 일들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복음 전하고 치유하시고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그런데 우리는요, 교회 세웠어요. 지금 교회를 102개의 교회를 세웠거든요. 80명 목회자를 키웠거든요. 여러분, 큰 일 했잖아요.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물론 우리 교회보다 더 큰 일 하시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오늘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일을 우리도 해야 돼요. 나는 성경에 보여주는 일을 말씀을 따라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를 이렇게 세워놓으면요, 뭐 이것도 사주세요, 저것도 사주세요. 참 그럴 때 혼자 속으로 그럽니다. 소가지도 없구나. 그런 일은 자기들이 해야 되지 않아요? 교회를 지어줬으면 나머지는 자기들이 해야 되지 않아요? 모든 매사를 다 해달라는 거예요. 그게 거절합니다. 저는요, 거절해요. 그것은 자네들이 하소, 당신네들이 그 일은 하소, 해야죠. 왜? 아버지가 나에게 보여주신 걸 내가 하듯이 내가 보여줬으면 본인들도 또 해야죠. 저는 지금까지 교회 건축하고요, 지금까지 목회오면서요, 자동차, 우리 교회 현재 있는 자동차 다 중고 샀어요. 교회 물건 살 때요, 다 중고 샀어요. 나는 그렇게 하면서 지금 선교하고 구제하고 있거든요. 근데 남들은요, 막 우리가 교회가 막 돈이 많아가지고 이런 선교와 구제를 하는 줄 알아요. 그럴 때마다 속으로 그래요. 참 속아지도 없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면서 아버지 앞에 그래요. 아버지, 아버지가 하시잖아요. 나는 내 교회에 그렇게 인색하면서 선교하고 구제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저것도 모르고요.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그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아버지는 아들에게 보여줘요. 할 일을 보여줘요. 우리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할 일을 성경을 통해 보여줘요. 그러니까 우리도 말씀에 기준하여서 깨달을 게 뭐며, 회개할 게 뭐며, 고칠 게 뭐며, 내가 순종할 게 뭐며, 감사할 게 뭐며, 내게 축복이 무엇인가, 이거 깨달으셔야 돼요. 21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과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자잖아요. 왜? 그분에게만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아들에게도 그 생명과 영생을 주셨죠. 그래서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를 세워서 제자 삼죠. 주님이 원하는 자 되세요. 내가 원하는 자 되지 마시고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 되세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 예수님이 원해서 목사로 세우고, 예수님이 원해서 재직으로 세우고, 예수님이 원하는 교회, 예수님이 원하는 일, 예수님이 원하는 사역을 하시라고요. 자칫 잘못하면은요, 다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일.
주님이 원하는 일이 뭔가, 성경에 기준하여 주님이 원하는 일이 뭔가, 그걸 생각하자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리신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에게 구원과 생명을 얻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말씀을 통해서 영이 살고요, 믿음이 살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22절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지금은 심판하지 않습니다. 왜? 심판 때가 따로 있기 때문에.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겼다고 그랬죠. 아들에게 맡겼어요. 이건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도 그렇습니다. 아들이 심판하고요, 아들이 원하는 자들과 더불어 함께 심판할 겁니다. 그게 계시록에 보면 나와요. 23절 이는 모든 사람으로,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공경하십니까? 공경하시면 예수님도 공경하세요. 오늘날 이 WCC 종교다원주의자들 보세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그래요. 다른 종교에도 메시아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스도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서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그런데 교회 밖에 벗어나면 연합을 하면서 그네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는 일구이연하면 안 되죠. 강단에서 하는 말과 강단 밖에서 나오는 말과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되는데 교회에서는요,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다 가버리잖아요. 교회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교인들을 붙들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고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연합하면서요. 아, 뭐 다른 종교도 다 구원이 있으니까. 그래서 전도를 위한 전도, 선교를 위한 선교, 허무맹랑한 그리고 이해도 안 되는 그런 말로 사람들을 말로 호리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말씀이 있는 사람은 공의와 정의가 분명하게 있어야 돼요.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건 긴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다림질로 예수님은 손에 다림질로 잡고 있다고 여러분 아모스 성경에 얘기하고 있잖아요. 거기 걸리면 끝나는 거예요. 변명 없어요. 이유 없습니다. 핑계대지 마세요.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는 망한다고 그랬잖아요. 죄는 숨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오늘 여러분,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버지를 공경하면 아들도 공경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오늘 아버지가 아들을 공경하기 위해서 심판의 권세도 맡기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심판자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심판자를 우리 공경해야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내 마음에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제 본문을 분해를 합시다. Dividing입니다. 자, 우리 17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17절에서 18절 이 유대인들에게 얘기한 겁니다. 예수님을 박해하고 안식일을 범하고 하나님을 자기와 동등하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어거지 씌우는 놈들이죠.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에게요. 아버지가 일하니 나도 일한다. 멋지잖아요. 하나님이 일하는데 나도 일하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매달마다 치유 집회하죠. 뭐 한 달 걸려서 저 해외 집회 나가서 많은 치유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하고요. 그 다음에 치유하고요. 구원받게 하고요. 생명 얻게 하고 있습니다. 왜? 아버지가 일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일한 증거가 뭔지 아세요? 제가 일하면 역사가 일어나요. 그게 아버지가 일하는 증거죠. 구원받지요. 치유가 일어나지요. 그 다음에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지요. 교회가 부흥되죠. 얼마 전에 우리 필리핀에 가서 우리 보락교회 가서 집회하고 왔어요. 평소에 교인들이 5, 60명 모이는 곳이에요. 그 다음 주에 150명 모였대요. 저는 이렇게 집회 가서 해외 교회 가서 집회하고 나면은요, 그 다음 주에 막 80명, 100명 이렇게 등록한 교인들이 나오더라고요. 이걸 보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저는 쉬지 않고 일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일하십시오. 왜? 아버지가 일하고 계시니까. 그러면은 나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나도 일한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박해하고 핍박해도 나는 일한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입니다. 19절에서 20절까지. 이걸 요약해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요한복음 14장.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자유로 하지 않는다. 말하지 않는다. 성령께서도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오늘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요, 스스로 하지 않습니다. 오늘 진짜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이라면 스스로 일하지 마세요. 아버지가 일하신 걸 보고 일하세요. 예수께서 어떻게 일하신가를 보고 일을 하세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세요. 예수님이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잖아요. 왜?
내 뜻을 저를 통해서 이루겠다고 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은 21절에서 23절까지. 자, 타이틀 만들어낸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 원하는 자를 살린다. 아버지는 살리는 자예요. 왜? 아버지는 살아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살리신 분이에요. 여러분, 지옥 갈 자를 천국 가게 살리시고요. 그 다음에 마귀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서 살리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 아들도 자기가 원한 자를 살리세요. 특별히 여러분, 자기가 원한 자를 살리신다는 말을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원하는 목사, 예수님이 원하는 교회, 예수님이 원하는 성도, 예수님이 원하는 중직자들 되세요. 그러면은 끊임없이 살리실 겁니다. 말씀으로 살리고요, 영적으로 살리고요, 그 다음에 또 삶으로 살리고요, 육신의 병들어도 살리고요, 그 다음에 생활의 삶도 살리고요. 하나님은 살리신 분이다. 예수님은 살려주시는 분. 이걸 믿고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묵상입니다. 묵상은 단락 중에 나눌 구절을 선택해서요, 질문하고 답을 만드는 겁니다. 저는 17절, 1단락 17절을 가지고 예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어떻게? 예, 어떻게? 나도 일한다. 예수님도 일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 가지고 발견이요. 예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예수님도 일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니면은 순종한다고 해도 돼요. 순종이요. 그 다음에 뭐 감사 축복도 되죠. 아니면은 못하신 분들은 나도 회개하겠다. 나도 그렇게 회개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나도 그렇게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결단. 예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예수님도 일함처럼 하자. 일함처럼 해야 되겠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결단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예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는 것처럼, 일함처럼 하려면 매일 성경 큐티로 일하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신 분이에요. 말씀을 입에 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말씀을 입에 달고 살려고 하면 매일 성경을 큐티로 일하셔야 돼요. 큐티로 일하셔야 돼요. 자, 매일 성경 큐티로 일하는데 또 우리는 기도로 일하셔야 돼요. 기도로. 왜냐하면 예수님도 일하기 전에 기도하셨잖아요. 40일 금식 기도도 하고요. 십자가 지기 전에요, 기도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전도로 일하셔야 돼요. 예수님 뭐라 그랬죠? 나는 전도하러 왔다고 그랬잖아요. 전도하러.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요. 예수 전하는 전도로 일합시다. 그 다음에 병자 치유로 일하셔야 돼요. 치유로. 제가 토요일 날도요, 우리 디딤 지교회 31번째 지교회 우리 대안학교 건물 세워가지고 입당식하고 왔는데요. 5년 전에 그 교회에서 제가 집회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냉한증 환자가 치료받은 그 집사님을 만났어요. 10여 년 동안 밤에 잠을 자면은 양말 신고 내복 입고 옷 입고 솜 이불 뒤집어 쓰고 겨울이든 가을이든 여름이든 그렇게 사신 분이었어요. 근데 그때 집회에 참석하고요. 딱 기도 한 번 받고 그날 저녁부터 양말 벗고 옷 벗고. 그런데 5년 만에 만났어요. 너무 반가웠어. 집사님 지금은요? 그랬더니 지금요, 금년 여름에요, 이불도 안 덮고 잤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치료하세요. 여러분 15년 동안 그걸 몰랐던 거예요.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 아버지가 일한 걸 나는 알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든 간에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 증거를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병자를 치유하는 거예요. 전 그래서 매달마다 우리 교회에서요, 치유기도를 해요. 여러분 지난달에는요 필리핀에 가서 치유기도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는 못했어요. 그 다음에 그 전 7월 달에요, 20년 동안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이 기도받고 귀가 들려서 보청기를 뺀 사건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하시면 아버지가 일하신 증거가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신 분은 오늘 또 일하세요. 아버지가 일하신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전한 일을 합시다. 저는 누구든 간에 만나면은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겠다는 사람은 예수를 영접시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 이런 신앙을 갖고 우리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가지시고요, 예수님의 자가증언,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오늘 여러분 내가 일하면 증거가, 내가 일하면 아버지도 일하시는 증거가 응답으로 나타나고 능력으로 나타나고 역사로 나타나고 기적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해봅시다. 아버지가 일하니 우리도 일해 봅시다. 분명히 우리가 일하면 아버지도 일하시는 증거로 우리에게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